내 꿈을 찾아서 내 사랑 찾아서 나는 자유로운
8구 스윙 스윙 삼진.
내 몸이 부서져
주먹을 쥐어버리는 오승환. 2005 한국 시리즈 우승 삼성 라이온즈. 5구 현재 삼성의 우승입니다. 보고 계십니까? 들리십니까? 당신의 꿈꿔온 그 순간 삼성의 사면표입니다.
활짝 펴 이제 나의 길을 가는 거야. 멈추지 마, 멈추지 마, 멈추지 마. 꿈꾸는 돌멩이 달려라 돌멩이 날아라 돌멩이 굴러 난 굴러간다. 내 몸이 부서져 한 줌의
1루 쪽 땅볼 베이스 커버 오승환, 그 누구도 올라서 보지 못한 한미 통산 500세이브라는 가장 높은 곳에 오승환이 올라섰습니다.
때렸고 밀어냅니다. 왼쪽에 잡아냅니다. KBO의 첫 번째 역사 400번째 세이브.
오승환 선수가 역대 최고령 이 세이브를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, 오승환입니다. 아직 실감이 나질 않고 마지막이라는 단어가 지금도 아직 와닿지는 않는데
첫 번째 은퇴 투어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.
정말 21년 동안 저 마운드에 서 있으면서 그 소중한 추억들 가슴 깊이 새겨두도록 하겠습니다.